폐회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손꼽아 기다리셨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수원특례시 이재준 시장님, 네, 폐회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자랑스러운 우리 시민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위대한 역사를 썼고 또 위대한 역사를 쓸 분들입니다. 아, 정말 오래간만에 종합운동장에서 우리 시민 체육대회를 전격적으로 했는데 오늘 아무 사고 없이 즐겁게 보내셨다니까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내년에는 더 크게 할까요? 네. 어, 시민 공동체라는 것이 다른 게 없습니다. 오늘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남녀 구성비가 여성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내년에는 오신, 오늘 오신 분들이 남편을 모시고 오세요. 그래서 남녀 구성비가 좀 되고 집에 있는 남편 참 힘들어요. 직장 다니는 남편들, 그분들 모시고 와서 어, 남녀가 화합하고 연령도 좀 젊은 우리 아들, 딸, 또 동생들 데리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시민 어, 시월 십일이 수원 시민의 날인데요. 정조대왕이 어, 축성했던 날을 기념해서 어, 대한민국 정부도 도시의 날로 선포했고 우리 수원시도 원래 시월 십오일 도청이 이전하는 날을 기념해서 하다가 시월 십일로 바꾸고 된 지가 꽤 됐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시민화합 차원에서 이 대, 어, 체육대회를 앞으로도 계속 개최할 거니까요. 또 더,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마지막 피날레 가수들도 모시고 또 노래자랑도 하고 또 체육대회도 더 알차게 구성하겠습니다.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체육진흥과 그리고 수원체육회 그리고 동사무소 구청에서 온 여러분들 뒷바라지하는 공무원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노고에 의해서 우리 시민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하루를 즐긴 것 같습니다. 더 구성된, 알찬 구성된 내용으로 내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멋진 내년을 기약하면서 이상으로 제육십팔 회 수원특례시 한마음 체육대회 폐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금 앉아 계세요. 왜냐면 추첨 남았어. 추첨, 추첨. 그냥 추첨 그냥 빨리 할게요. 네. 도의원님, 시의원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도의원님, 시의원님 일과.